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좋은 종목 맥점에서 잡아드리는 광수입니다. 자, 오늘도 디앤디파마텍 가져왔습니다. 자, 디앤디파마텍이 21선을 이탈하고 장대 음봉이 나왔어요. 그러면서 지금 최근에 외국인들이 스멀스멀 팔다가 오늘 프로그램 순매도세가 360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거 조금 안 좋은 신호입니다. 자, 무상증자가 시장에 물량이 풀리게 되면 그 유통 물량이 굉장히 많아진다고 제가 앞전 영상에 계속 말씀드렸는데, 자, 그런 무상증자 차익 실현 물량이 좀 나오는 걸로 보이고요. 제가 오늘도 디앤디파마텍 매매 전략 짜드릴 거니까 영상 중에서까지 시청 드릴게요. 자, 디앤디파마텍 네이버에 검색을 하면 별다른 이슈가 없어요. 자, 근데 왜 떨어질까요? 자, 여기 공시 보시면요, 디앤디파마텍의 추가 상장 무상증자 물량이 풀리는 건데 이 상장일이 저번 주 금요일이었고요. 추가 상장 주식수가 3200만 주나 상장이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오늘 거래량 좀 보시면 320만 주 풀린 물량의 10%가 지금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장대 음봉 캔들이 나왔다는 거, 이게 조금 안 좋은 신호인데, 제가 그래서 앞전 영상에서 디앤디파마텍 여기 단기적인 무증 랠리가 나왔을 때 우리는 본주를 매도하고, 자, 무증 물량이 상장이 됐을 때 눌린 구간이 나올 것이니 우리가 그런 자리들을 공략해야 된다고 했는데, 자, 지금 여기 보시면 또 중요한 자리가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요 갭자리가 요렇게 있거든요. 거래가 떤 구간이 생겼단 말이에요. 근데 이 라인대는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는 다 세력들이 만드는 건데 이 자리를 다시 한번 메우는 흐름이 나온다면 추세적으로, 단기 추세적으로 조금 늘어질 수 있습니다. 자, 제가 토요일 날요 이렇게 디앤디파마텍 영상 올려드렸어요. 자, 보시면서 과 좋아요도 한 번씩 지나치지 마시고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제가 이렇게 썸네일을 썼는데, 자, 3250만 주 매도폭 월요일 날 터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영상 짧으니까 잠깐만 볼게요. 여기 갭자리가 있어요. 이 라인대를 메우지 않는 것이 중요하고, 일단 21선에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21선을 이탈하는 이런 캔들이 안 되겠죠. 자, 제가 토요일날 영상에서도 21선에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요런 음봉 캔들이 나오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시장에서 그런 캔들이 바로 나와버렸습니다. 이게 살짝 조금 위험한 신호고, 자, 디앤디파마텍의 기대감 뭡니까? 제가 앞전 영상에서도 이렇게 정리를 해드렸는데 일단 중요한 건 1월 달에 있는 JP모건 헬스케어에서 발표자로 선정되면서 데이터를 발표한다는 것이고, 자, 두 번째 가장 중요한 겁니다. 내년 상반기에 지방간염 메시 치료제 DD01의 임상 이상 결과 발표가 있어요. 이게 가장 중요하고, 이 경구용 비만 치료제에 대한 결과치는 화이자가 경구용의 멧세라를 인수를 하면서 추가적인 주력 상품으로 이 경구용 비만 치료제를 가져가겠다, 그 기대감이 아직도 존재해요. 근데 왜 떨어지냐고요? 자, 제가 말씀드렸듯이 지금 시장의 무상증자가 물량이 상장되고 금요일날 잘 버텼지만 지금 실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제가 디앤디파마텍 영상은 진짜 엄청 많이 찍어드렸는데 제가 진짜 무증매매 전략 관련해서 고점 매도 전략을 말씀드렸었어요. 자, 이 영상 제가 11월 22일자에 미리 올려드렸고요. 이것도 짧으니까 잠깐만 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정도까지는 추가적인 급등 랠리가 나올 수 있을 것이라고 제가 여기 그림을 현재 차트를 조금 크게 이 라인대에서 월요일, 화요일 요런 급등 랠리가 나온다고 예상을 할게요. 하면요. 자, 이렇게 올라가다가 특정 구간에서 자꾸만 올라가지 못하고 옆으로 횡보하면서 어느 정도 이 호가창에 매도세가 쏟아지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도 있을 텐데, 그렇다면 저는 이런 구간에서 단기적인 고점이라고 판단하시고 어느 정도 물량을 매도하시는 걸.
자, 제가 이때도 영상에서 자, 금요일장에 찍어드렸고 월요일, 화요일 다음 거래일에 이런 급등 랠리가 나오고 특정 구간을 돌파하지 못할 때 단기적인 고점이라고 판단하시고 매도하는 걸 추천드린다고 미리미리 영상 찍어드렸. 그 이후로 이렇게 월요일, 화요일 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고 자, 디앤디파마텍이 여기 보시면 요 라인대를 돌파를 못하면서 추세적으로 밀렸단 말이죠. 자, 그래서 저는 걱정을 좀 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속보 채널에도 11월 24일 날 월요일 날 장 마감하고 이렇게 언제 매도해야 하나 영상을 올려드렸. 자, 여기 댓글 좀 보시면 자, 요 분은 무중에 4분의 1 물량을 고점에 실현했다. 자, 나머지는 들어오냐 마냐 이렇게 질문을 하셨는데, 자, 이런 것처럼 우리가 이 디앤디파마텍 기업 정말 좋죠. 기술력 진짜 좋습니다. 저는 중장기적으로 이 디앤디파마텍이 시가총액이 더 커질 거라는 거에 대해서 의심의 여지가 없어요. 그러나 시장에 무상증자 관련된 이벤트가 생기고 이거에 걸맞는 전략을 우리는 펼쳐야 된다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건 최근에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진짜 걱정 많으실 텐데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미리 찍어 드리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중요하게 볼 거는 지금 이 85,600원 라인이 뭡니까? 자, 앞전에 세력들이 이렇게 갭을 띄우고 여기도 꼬리를 띄우면서 매물 소화를 하고 저항을 받다가 돌파하고 지지점으로 바뀌었죠. 이거는 바로 세력들이 다 만들어낸 자리라는 거예요. 근데 이 자리를 살짝 깨고 바로 살리지 않는 한 추세적으로 이 갭자리를 메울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음 중요한 라인대는 76,400원 부근에 보이시죠? 여기 자리가 이렇게 있어요. 여기 구간에 거래가 없던 구간이 있는데 보통 통상적으로 이렇게 밀리게 되면 요 갭자리에서 갭을 채우고 나서 지지를 다시 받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요런 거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자리는요, 무떼고 내가 물려있기 때문에 추가 매수 들어가야 된다 이런 생각은 당분간 하지 마시고요. 추가적인 지지점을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 갭이 메워지는 76,400원 부근에 지지가 나오는지 우리는 확인해 봐야 되죠. 자, 디앤디파마텍은 제가 공부방에 10월 30일 날 21만 1,000원 여기에서 나누기 4 하셔야 되고요. 자, 10월 30일 바로 요 캔들입니다. 캔들에서 제가 말씀드려서 이 정도 라인 에서 2배 넘는 수익률을 제가 선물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영상을 제가 찍어드리면서 이런 단기 고점에 매도를 하시고, 자, 이렇게 무상증자가 나오면 어쩔 수 없이 물량이 대량으로 풀리기 때문에 이 물량을 해소시키는 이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단기 고점 매도 전략을 미리미리 찍어 드렸던 것이고, 자, 여기서 잘 매도하신 분들은 축하드리겠고요. 자, 지금 이미 매도 못하신 분 계실 거예요. 자, 그 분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요 라인대에 갭에서 지지가 혹시 나오는지 이거를 유심히 보시면 제가 추가적인 영상도 찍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최근에 공부방에서 로봇주들을 엄청나게 집중 베팅을 했는데요. DIC, 레인보우, 고영까지 다 로봇주인데요. 이 DIC가 지금 완벽한 신고가 랠리가 나오고 있어요. 제가 요날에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자 꼬리까지 7%의 수익이 나오고 있죠. 자, 이 SPG 종목도 11월 20일자 제가 무료천주 SPG 41,000원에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 라인대가 바로 여기고요. 여기서 오늘자도 장대 양봉 나왔는데, 자, 여기서도 퍼센트 수익률을 끌고 가고 있다는 거죠. 자, 지금 수급이요, 시장에서 로봇의 엄청난 수급이 집중적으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거에 중에서 로봇 중 베팅하고 있습니다. 자, 요런 것들 실시간으로 제가 매수 신호 드리고 있으니까, 자, 요런 실시간 매수 신호 필요하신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달아놨습니다. 자, 010-8346-2138로 숫자 1번 전송하시면 공부방 입장 가능한 링크만 전달 드릴 거예요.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공부방 3초 만에 가능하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 숫자가 25,000명이 넘었습니다. 제가 100% 무료로 운영 드리면서 이렇게 영상을 계속 꾸준히 찍어 드려요. 영상에서 뭡니까? 큰 그림 그려드리면서, 자, 제가 영상에서 큰 그림을 그려드리면서 전략까지 짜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실시간 매수 타점은 우리가 공부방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선 실시간이 좀 없죠. 자, 그래서 요런 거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 83462138로 숫자 1번 전송하시면 초대 링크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의 수급이요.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섹터들이 있으면 꼭 순환매가 나와요. 순환매가 왜 나오냐면, 자, 국내 주식시장 크기가 사이즈가 굉장히 작습니다. 자, 미국에 비해서는 10분의 1도 안 되기 때문에 자금의 한계성 때문에 섹터별로 순환매 많이 들어보셨죠? 이게 어쩔 수 없이 나옵니다. 자, 그게 현재에는 이 로봇주들의 집중적인 기관과 외국인들의 베팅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요런 쪽에도 집중을 좀 하셔야 되고, 자, 제가 채널 상단에도 이렇게 링크를 걸어놨어요. 이 링크 클릭하시면 1번 써있고 옆에 전송 버튼 클릭하시면 동일한 방 입장 가능합니다. 항상 공부방에서요, 이 구독자분들 4만 명 분들 위해서 100% 무료 추천주 돈 일절 안 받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요, 구독과 좋아요 따봉 버튼 한 번씩만 드리겠고, 항상 우리는 주도주를 공략하고 꾸준한 수익을 목표로 한 종목 몰빵 베팅이 아니라 핵심적인 종목군의 내 포트를 조금씩 나눠 담으면서 이게 급등이 나오면 분할 매도, 그리고 다음 종목에 계속 이런 식으로 꾸준한 수익을 목표로 슈퍼개미 프로젝트 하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링크 클릭해서 보시면 됩니다. 자, 디앤디파마텍 월봉인데요. 꾸준한 5개월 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지금 이 노란색 선을 5개월 선인데 이렇게 올라가요. 근데 12월 거래일이 며칠 안 됐는데 지금 음봉 캔들이 있기 때문에 살짝 추세가 늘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미리 말씀드렸던 건데 항상 주주분들은 매도 의견을 일부 드리면 굉장히 싫어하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저는 어차피 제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판단은 각자 알아서 하시면 되고요. 자, 저는 이제 추세나 이런 차트적인 해석 그리고 분석 도와드리고 있는 지금 디앤디파마텍은 여기 갭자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 이미 장대 음봉 캔들이 나와 내일 바로 이런 장대 양봉으로 앞에 하락의 힘을 상승의 힘으로 먹어치워버리면 추세상 달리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신호로 드리셔야 되고, 그게 아니라면 어쩔 수 없이 하락의 힘이 좀 강하기 때문에 여기 갭자리에서 지지를 세력들이 해주는지 여부를 먼저 보셔야 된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겠. 자, 디앤디파마텍의 모멘텀 기대감 아직도 많아요. 그러나 뭐다? 무증이라는 이벤트가 생겼고 요거에 맞는 전략을 저는 짜드렸는데, 자, 대응이 안 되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자, 그러신 분들은 공부방 입장에 계시면 제가 다시 한번 전략 실시간으로 자세히 말씀드릴 거고, 자, 요런 이벤트 스케줄도 우리가 반드시 알아두셔라. 그리고 오늘의 중요한 거 뭐다? 자, 여기 갭자리를 디앤디파마텍이 내일자 어떻게 해주는지, 자, 내일자에 바로 요런 단봉 캔들이 나오면서 바로 올려갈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거는 미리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미리미리 어떤 대응점을 가져가야 될지 좀 알아두셔라 제가 말씀드리면서, 자, 중장기적 상승세는 아직도 여전하다. 그러나 단기 추세는 살짝 A, B 하락 파동이 이미 시작됐습니다. 요거 염두하시고 우리가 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한 번씩 드릴게요. 제가요 진짜 욕먹을 거 각오하고 요런 무증 여기 바닥에서부터 잡아드려서 2배의 수익률 내드리고 여기서 단기 고점 매도 신호까지 드렸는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댓글까지 꼭 좀 부탁드릴게요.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포인트 요거 기억하시고 무증 이벤트가 이런 매매 전략이 필요한 거구나. 자, 요런 거 차근차근 배워가시면 됩니다. 자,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자, 제가 오늘 차트 공부시켜 드릴 겁니다. 자, 세력이 매집한 종목을 저점 매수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차트 패턴 공부를 할 거고요. 자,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을 하면서 시청을 하시면요. 자, 내가 실제로 매매할 때 정말 큰 도움 되니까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먼저 이 올릭스란 종목이요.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에서 200% 넘는 3배 넘는 수익이 났던 종목인데 제가 왜 이 종목에 집중을 하고 추천을 드렸는지 말씀드릴게요. 자, 제가 공부방에 7월 22일자로 올릭스를 45,000원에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던 7월 22일 대비해서 고가까지 무려 3배 넘는 수익이 났었는데 제가 차트 공부시켜 드릴게요. 자, 보시면 올릭스가 이 엄청난 1차 시세를 한번 내면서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왔습니다. 거래량이 앞에 있던 거래량 대비 엄청나게 늘어난 모습이 확인이 되시죠. 자, 확인이 되시고, 자, 보시면 중간에 이렇게 조정을 한번 받았어요. 조정을 받을 때 세력들이 지지를 보여준 라인대가 있는데 그 이후에 이런 식의 상승, 조정, 상승, 조정 하면서 저항을 맞고 조정을 다시 받았다는 거예요. 조정을 다시 받았는데 이 앞전에 지켰던 라인대를 이탈하는 흐름이 한 차례 나옵니다. 자, 이탈을 했어요. 살짝 이탈을 했는데 살리고, 이탈을 했는데 살리고, 이탈을 살짝 했지만 결국엔 살려내다가 단기적인 이 저점 라인대에서 박스 구간이 형성이 됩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 박스 구간이 형성된 걸 확인을 해볼 수 있는데, 자, 저항을 받고 저항을 받고 이 라인대를 이렇게 돌파하는 흐름이 한 차례 나왔어요. 세력들이 지키는 걸 먼저 확인을 하고 그 이후에 방향을 조정, 조정 횡보 추세에서 방향을 위로 바로 돌리는 그 시점, 제가 바로 요날 7월 22일 딱 이 캔들에서 공부방에 말씀드린 거예요. 제가 괜히 추천을 드린 게 아니라 세력들의 의도를 파악하고 공부방에 말씀을 드렸죠. 자, 여기서 포인트는 세력들이 지켰던 라인을 개미들은 지켜줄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살짝살짝 이탈을 시키면서, 자, 개미들한테 공포 구간을 주면서요. 여기서 다시 세력들이 매집을 한 거고 개미털기 구간을 지나서 요 단기적인 저점 라인의 박스 구간을 돌파하는 캔들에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된다는 거죠. 자, 여기서 매수를 해서 무려 3배 넘는 수익률을 가져갔던 올릭스란 종목이고요. 이거를 쭉 길게 보면 그 이후에 저점 라인대를 계속 높여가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도 지금 신고가 라인에 있어요. 우리가 요런 포인트를 집중해서 매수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제가 요런 것들을 공부방에서 이렇게 실시간 신호로 제가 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런 패턴, 차트 패턴을 참고하시고 공부방을 활용하신다면 더 큰 수익을 챙겨 가실 수 있겠죠. 자, 두 번째 종목은 대한전선인데요. 자, 이거는 앞에와 다른 패턴의 차트 공부가 될 겁니다. 자, 앞에는 이 저점 라인대에서 개미털기 구간에서 방향을 돌릴 때 저점 매수하는 방법이라면, 자, 대한전선은 상승이 나오고 돌파형 저점 매수 방법이 됩니다. 이것도 집중해서 시청하시면 실전 매매에 정말 큰 도움 될 겁니다. 자, 대한전선이 한 차례 시세를 냈다가 바닥으로 조정을 받아요. 조정을 받으면서 바닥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많이 없는 거 확인이 되시죠. 자, 그러다가 이 바닥 구간의 박스 구간을 돌파하는 거래량이 들어와요. 이렇게 앞전 대비해서 거래량이 증가한 게 확인이 되시죠. 이게 바로 세력의 매집이 시작이 된 거고요. 자, 그 이후에 어떻게 움직이는지 좀 확대해서 볼게요. 결국에는 이 라인대를 돌파하기 위한 매집이 여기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자, 여기 구간을 좀 자세히 보시면, 자, 매집이 한 차례 들어왔어요. 들어오면서 이 위에서 조정을 받고 조정을 받으면서 박스 구간을 가져갑니다. 근데 특정 라인대에서 계속 세력들이 잡아주는 박스 구간이 형성되어 요 라인대는 박스의 고점 구간, 요 라인대는 박스의 저점이죠. 여기는 박스의 중간 지점이 될 것이고, 자, 여기서 박스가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자, 이 박스의 상단을 또 돌파하려는 시도가 나와요. 추가적인 매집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거래량이 앞전 대비해서 매집형 거래량이 엄청나게 강력하게 들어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집중해야 될 건 요 자리예요. 요 자리에서 자, 박스의 상단에 부딪혀서 조정을 받았죠. 조정을 받았는데 어떻습니까? 박스 중간까지 한 차례만 떨어지고 그 이후에 계속 상단 부근에서 주가가 유지를 시켜주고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여기서 제가 자, 30분 봉을 가져왔습니다. 자, 30분 봉을 보시면요, 이렇게 박스가 형성이 됐고, 자, 보시면 저점 라인대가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그러면서 이 박스의 가운데 있는 고점이 이렇게 형성이 돼요. 자, 형성이 되는데 저점이 자꾸만 올라가는 흐름이 보이시죠? 여기서 여기까지 저점 라인대가 스멀스멀 올라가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 고점 라인대는 자꾸만 평행하게 이루어지는 거 확인이 되시죠? 자, 그러면서 스멀스멀 이렇게 주가를 올려놔요. 올려놓는 게 확인이 되는 순간 요 시간대를 보시면요. 자, 10월 23일 7시 30분에서 8시까지의 캔들이 이렇게 생긴 건데, 제가 요때 공부방에 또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10월 23일에 자, 장 막판에 쓸어 담으셔라, 내일 폭등 예언하면서 저 광수가 인생을 건 대박 주식 대한전선을 18,370원에 공부방에 실시간 신호를 드렸습니다. 자, 제가 추천을 드린 가격대가 18,370원 요 라인대죠. 요 라인대에 선을 그었는데, 제가 드린 이유는요, 세력들이 매집을 시작을 하고 박스의 상단 구간에 올려놓고 크게 밑으로 빼지 않고 옆으로 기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고, 그러면서 저점 라인대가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바로 요 자리에서 말씀을 드려서 대한전선이 그 이후에 거래량이 빵 터지는 게 확인이 되시죠. 그 이후에 쭉쭉 올라갑니다. 쭉쭉 올라가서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에서 요만큼까지 단기적인 50% 넘는 수익률을 제가 공부방에 선물을 드렸어요. 자, 제가 말씀드렸던 23일 기점해서 다음 날부터 쭉쭉 시세가 나오면서 50% 넘는 수익률이 11월 4일까지 약 10거래일 만에 50% 수익이 나온 거고, 자, 공부방에서 인증해 주신 이 분은 11월 4일에 인증을 해주셨어요. 대한전선으로 이렇게 큰 수익을 내셨다고 인증을 해주셨는데, 이런 것처럼 제가 공부방에서 실시간 매수 신호를 드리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는 거죠. 우리는 이런 차트 공부 그리고 공부방에서 실시간 매수 신호를 받으면서 공부와 수익 두 가지를 챙겨 가시면 되고, 이게 굉장히 실전 매매에서 유용한 방법입니다. 자, 올릭스도 이렇게 인증을 해주셨는데 큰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었던 이유, 이 저점 라인대에서 세력의 움직임을 확인하고 세력들이 방향을 전환하는 시점에 딱 들어맞게 제가 매수 추천을 드렸고요. 자, 제가 운영하는 공부방에서 이렇게 핵심적인 종목들 차트가 완성이 되고 세력들의 매집 의도가 확인이 되는 순간 공부방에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아직 공부방 입장 안 하셨다면요, 제가 무료로 이런 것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필요하신 분들은 보이시는 010-8346-2138로 문자로 1번 전송하시면 제가 공부방에 들어올 수 있는 초대 링크 발송 드릴 거고요. 링크 클릭해서 입장하시면 됩니다. 자, 필요하신 분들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1번 전송해서 신청하시면 되고요. 자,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차트를 계속 볼 수밖에 없어요. 근데 마냥 보는 것이 아니라 세력들의 의도를 확인할 수 있는 이런 차트 공부까지 제대로 하신다면요, 주식시장에서 정말 큰 수익 챙겨 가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 공부방 참여하시고 차트 공부도 하시고 꼭 큰 수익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